아유, 응큼이 잘하네. 야옹, 야옹. 걸로 들어갈 거야, 응큼이? 어, 좋게. 이리 와. 아유, 아유, 우리 응큼이. 그랬어? 아유, 착해, 응큼이. 아유, 착해. 우리 응큼이야? 아유. 음, 냐옹. 아유, 착해. 그랬어? 응큼이? 아유, 착해. 저런, 저런, 저런. 아유, 발라당했어? 아우, 냐옹. 냐옹, 아유, 착해. 아유, 잘하네, 우리 응큼이. 냐옹, 잘해. 아유, 옳지, 응큼이. 아유, 발라당을 그렇게 잘해? 아유, 저런. 음. 조금 열어줄까? 야, 이리 와, 응큼아. 어, 들어가.